오, 저번에 하이픽셀 찬양한다고 murder를 하더니 이번에는
우민아, 나 삐졌어. 말 안 할 거야. 수고.
왜 삐져? 뭐만 하면 삐지네.
어.
훈정이라는 사람을.
다이아 세 개 있는데 뭐 해줄까?
다이아 세 개? 아니? 아, 그, 그, 그 뭐냐? 그 회복구역.
회복구역 왜 계속 회복구역 하자는 거야? 야, 망했어.
철,
나 양털이 부족해서 못 갈 것 같아.
난 양털이 많지.
어, 하늘색, 하늘색 죽이러 와.
오케이, 오케이. 하늘색 죽이러 갈게. 뭐야? 얘 진짜 뭐야? 존나 잘하는데?
야, 하늘색 뭐,
아니야, 나, 나, 얘, 내 먼저 뚫어야겠어. 내한테 실수 시비 걸었어. 진짜 미친. 아, 이거 안 되겠다. 뭐야? 아, 니가 이미 뚫었네. 하늘색. 내가 얘를 죽인다. 오케이, 죽였어. 하늘색 하나 죽였고.
초록, 초록!
아! 야, 초록 그 새끼 존나 잘해. 어. 나 철검 있으니까 오지마. 나 철검 있어. 나 철검 있어. 나 철검, 아, 너도 철검 있구나. 진짜 나 이거 빨리 갑바 사야 돼. 빨리 갑바 사야 돼. 나 많이 빨리 뭐 하지라고 진짜. 제발. 아니, 어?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주는데? 야, 초록 개착한데? 나 철 세트 있다. 오지 마라. 잉. 뭐야? 진짜 나갔네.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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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, 그래도 얘는 죽여주고 갈게. 뭐야? 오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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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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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마. 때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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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린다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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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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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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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뭐야? 근데 이거 다이아는 쓸데없거든? 그냥 죽어, 죽어, 죽어. 오. 됐다. 우와! 아.
Everybody ask me how I know. I smiled at them and said she told me so. Everybody ask me how I know. I smiled at them and said she told me so. Everybody ask me how I know. I smiled at them and said she told me so. Everybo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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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body. Everybody ask me how I know. I smiled at them and said she told me so. I know. I know. Everybody ask me how I know. I smiled at them and said she told me so. I know. I know.